이번 영상은 PC를 다른 방으로 옮기거나 추가로 다른 방에 설치해서 사용하려고 할 때 원하는 방의 벽면 랜 포트로 인터넷이 연결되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원룸 같은 임대 숙소는 임대인 측에서 각 방에 인터넷 연결이 되도록 설비를 해놓아서 방에 있는 랜 포트에 랜선을 연결하면 인터넷 사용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 개인 소유 주택, 가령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 실내에 공유기를 놓는 곳과 보통 거실이나 단자함이죠. PC를 사용하고 있는 방에만 인터넷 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로 다른 방에서 PC를 사용하려면 1. 랜선을 길게 만들어 공유기에서 원하는 방까지 연결한다. 이건 길게 연결된 랜선이 보기 안 좋고 랜선이 방문을 넘어가는 게 난제죠. 2. 무선으로 연결한다. 좋은데 추가 공유기에 혹은 추가로 증폭기도 필요하고 가급적 무선 연결은 피하고 싶은 경우도 있습니다. 3. 그래서 통신 단자함을 통해서 각 방의 벽면 랜 포트로 인터넷을 연결하는 게 가장 간편합니다. 이곳은 조금 오래된 아파트이고 100메가비트 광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면은 세대 내의 통신 배선함 내부인데요. 선들이 연결된 걸 보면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그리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이쪽 좌측이 외부와 인터넷이 연결된 곳입니다. 여기와 공유기를 연결하면 되는데 단자함 내에서는 전기 콘센트가 없어서 공유기 사용이 안 됩니다. 전기 선을 따오거나 공유기를 작동시킬 정도의 전원을 랜 포트로 공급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럴 필요 없이 화면처럼 거실 랜 포트로 선을 연결합니다. 거실 랜 포트에서 공유기 인터넷 랜 포트와 연결했습니다. 공유기 인터넷 상태 등 LED에 불 들어옵니다. 이제 이 공유기 랜 포트와 연결하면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유기의 랜 4포트는 셋톱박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방에도 연결하려면 공유기의 랜 포트에 랜선 커넥터를 연결하고 여기는 랜 3에 연결했습니다. 다른 쪽 커넥터는 벽면에 남아있는 포트에 연결합니다. 이제 단자함에 보이는 노란 동그라미 속의 주황과 파랑 부분으로 공유기의 랜 3포트에서 나오는 송수신 신호가 연결됩니다. 이곳과 원하는 방으로 연결하면 되는데 지금은 방 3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방 3 벽면 포트와 연결된 PC를 켜면 공유기 랜 3 LED에 불이 들어옵니다. 만약 방 2에도 추가로 연결하고 싶다면 이제 이 아파트의 경우는 거실 벽면에 남아있는 포트가 없으므로 영상처럼 랜선의 한쪽 부분을 분리해서 커넥터 2개와 체결하면 되는데요.
하나는 흰 주, 주황, 흰 녹, 녹색 선을 분리해서 커넥터의 왼쪽부터 1, 2, 3, 6에 체결하고 다른 하나도 흰 파, 파랑, 흰 갈, 갈색 선을 커넥터의 1, 2, 3, 6에 넣어서 체결합니다. 그러면 랜선의 한쪽은 랜선이 두 갈래로 나누어진 커넥터 2개, 랜선의 다른 쪽은 일반 커넥터로 되겠죠. 그리고 랜선을 분리해서 만든 커넥터를 공유기의 랜 포트, 여기서는 랜 3, 랜 2 포트에 각각 연결하면 단자함의 주황, 녹색 부분 외에도 파랑과 갈색 부분에도 인터넷 송수신이 연결됩니다. 여기서 방 2로 연결하면 이제 방 2에서도 인터넷 유선 연결이 됩니다. 지금 이곳의 경우는 거실의 전화 연결선은 살려두기 위해서 분리한 랜선의 커넥터를 공유기 랜 포트와 랜 1 포트에 연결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기존에 연결된 위쪽 부분 외에 단자함의 거실 아래쪽에 있는 파랑, 갈색이 공유기의 랜 1 포트와 송수신됩니다. 여기와 방 2를 연결했습니다. 방 2 PC를 켜면 공유기 랜 2 LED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면 유선 전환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거실 공유기에서 단자함으로 총 3개의 인터넷 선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방에서 다 인터넷 유선 연결이 필요하지는 않을 테니 2회선 정도만 연결해도 원하는 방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할 겁니다. 지금 화면은 방 3 공유기에서 단자함으로 다시 신호를 보낸 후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랜선은 피복을 벗기지 않고 바로 밀어 넣으면 되고 사용하는 도구는 신용카드 같은 걸로 대체 가능합니다. 신호 정상으로 들어오네요. 이곳은 다세대 주택인데요. 건물 옥상으로 케이블 선이 들어와 있고 이 선이 각 세대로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대는 방 1에 모뎀과 공유기가 설치되어 있고 방 2에 있는 PC는 무선 공유기를 사용해서 인터넷에 연결하고 있는데 방에 있는 전화 포트로 유선 인터넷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방 1에 있는 공유기 랜 포트와 벽면 전화 포트를 연결하고 외부에 있는 통합 배선 단자함으로 가서 해당 세대를 찾고 방 1과 방 2를 연결해 줍니다.
방 1호 신호 잘 들어옵니다. 이상 배선 단자함을 이용해서 각 방으로 인터넷 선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영상 마칩니다.